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신부전 환자들을 돌보면서 그 신부전 환자들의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고, 또 실제적으로 신부전 환자들이 좋아지는 과정 중에 많은 혼란스러운 그런 경험들을 하는 것을 제가 여러 번 경험하고 또 그런 의문들을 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신부전이 있어가지고 이제 신장 투석을 하면서 낫는 과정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부전으로 인해서 투석 직전에 있는 분들도 그 크레아틴이라고 하는 수치가 조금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가지고 너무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는 분들은 조금 올랐다고 해서 실망하고 이 방법도 별로 그렇게 탐탁지가 않구나 해서 포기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꾸준히 이렇게 제가 하라는 대로 잘 하시면 좋아지는데, 그 과정 중에 때때로는 좀 더 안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실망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대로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회복이 됩니다. 두 번째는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지금 우리의 의료 제도에는 일단 투석을 하게 되면 그 신장의 기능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그 어떤 정도에 따라 투석을 3번 하기도 하고 4번, 많게는 4번도 하고, 어떤 경우는 2번 하고 어떤 경우는 1번도 하고, 그러다가 좋아지면 아예 끊는 이런 어떤 제도가 없습니다. 병원의 운영의 입장에서는 한번 이제 투석을 하게 되면 3번씩 해야 그 재정적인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것도 있지만은, 또 이 제도 자체가 모든 의사분들이 일단 투석을 하면 절대 낫지 않는다고 하는 그 어떤 고정관념 때문에 이 환자들이 투석을 일단 받게 되면 절대 3번 받는 데서 2번 받고 1번 받고 하는 그런 개념을 이제 갖고 있지 않는 의사 선생님이 많습니다. 근데 제 견해로는 이제 투석을 하는 분들이 3번을 하다가 제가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크레아틴 수치가 좋아지고 소변이 나아지면은 2번으로 줄이고, 이제 2번으로 해가지고 또 괜찮으면 1번으로 줄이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투석 시간을 원래 지금 3시간 내지 4시간을 하는데 그것을 3시간, 2시간, 1시간 이런 방법으로 해서 어쨌든 환자들이 기계에 의존했던 이런 투석을 이제 자기 몸에 이렇게 적용을 해가지고 좋아지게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는 이제 투석을 바로 그만두지 못하는, 또 그만두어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들도 제가 접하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저에게 와가지고 제가 하란 대로 이 방법으로 했더니 크레아틴 수치가 거의 10이나 14 뭐 이런 상황에서 3점 몇 도로 탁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바로 투석을 안 해도 되겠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관리하는 분 중에는 크레아틴이 뭐 5, 6, 7이 돼도 투석을 안 해도 그런 대로 잘 견디고 크게 몸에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물론 이런 분들이 이제 제가 하란 대로 하다가 잘 하지 않고 안 좋아져서 이제 제일 대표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는 폐에 물이 차가지고 숨을 못 쉬어서 졸도를 해서 응급실에 실려가 가지고 곧바로 투석을 해버리는 그런 상황도 있지만, 제가 하란 대로만 제대로 하면은 분명히 병원에서는 투석을 해야 할 수치에도 불구하고 투석을 안 하고 잘 견뎌내는 분들이 있는데, 이미 말씀을 드린 어떤 한 분은 저에게 지도를 받으면서 크레아틴 수치가 3밖에 안 돼서 투석을 안 해도 되겠다 해서 투석을 안 시켰더니 한 달 만에 급속하게 크레아틴 수치가 높아져서 다시 투석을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깨달은 게 뭐냐면, 투석을 하다가 아무리 크레아틴 수치가 좋아졌어도 기계로 말미암아 이 적응된 몸을 이제 기계를 떼게 하기 위해서는 얼마간의 완충기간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투석을 3번에서 2번 하고 2번에서 1번 하고 혹은 투석 시간을 조금씩 줄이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몸이 이제 더 이상 투석기계에 의존하지 않을 만큼 어떤 단계를 거쳐야 그분이 무리 없이 투석을 하다가 안 하고 이제 그 신장을 아주 정상으로 회복시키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의외로 이 환자분들이 그 크레아틴 수치뿐만 아니고 칼륨이나 혹은 포타슘이라고 하는 그 수치 때문에 너무 많이 염려를 하시는데, 이미 제가 신부전에 대한 기존의 강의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정말 제가 하라는 대로 제대로만 하시면 포타슘 수치가 8.5 이상이 됐는데도 몸에 아무 이상이 없는 것을 봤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환자가 그 단계에서 안전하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제가 하란 대로 몇 개월 이상 했고 그런 분들이 일시적으로 포타슘 수치가 좀 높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어쨌든 그때그때 어떤 지도를 잘 따라서 타협하지 않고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 이제 제가 하란 대로 해서 좋아지니까 방심을 해가지고 미국에서 오신 분은 제가 하는 대로 해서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크레아틴 수치가 4점대에서 2.8로 떨어지고 하니까 이분들이 이제 부부가 손자, 손녀를 돌보면서 손자, 손녀가 남겨놓은 과자 부스러기를 아깝다고 먹고, 또 어디 가서 자식들이 뭐 몸보신 하라고 닭고기 사주면 먹고 소고기도 좀 먹고 그래가지고 크레아틴 수치가 4점 몇 점대로 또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나았다고 해서 옛날로 돌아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나았을지라도 이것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 하나의 방법이구나. 이게 제대로 된 식생활이구나. 또 운동을 하는 거라 잠자는 것을 이렇게 다 지켜야 여러분이 건강을 유지하고 다시는 투석의 염려를 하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립니다. 절대 타협하지 마시고 한 번 또 실패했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또 어떤 수치가 좀 높아졌다고 해서 너무 그것에 연연해서 포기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제가 하란 대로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여러분이 원하는 투석에서의 해방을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